전원주택이나 넓지만 저렴한 시골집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법한 지역입니다. 이곳은 광역도심지에서 접근하시기에도 좋은 편이고 물건지 주변으로 혐오시설이 없고 무척이나 조용한 환경 속에서 거주가 가능한 곳입니다. 주변으로 이용하시기 편리한 거리에 생활편의 시설들도 많이 위치하고 있으며 자차를 보유하지 않으시더라도 이동하시기가 좋은 편이라 저렴하면서 조용하게 취득 가능한 시골집을 원하셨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속에 대해 꼭 집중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 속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렴하게 취득하시는 만큼 추가적인 비용을 투자해 철거할 부분을 철거해 주시고 깔끔한 주택은 여러분께서 바로 사용하시면 되는 상태입니다. 물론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가장 좋겠지만 부분적으로 철거가 필요한 건물들도 위치하고 있는 상태가 되니 모든 내용을 잘 봐주신 다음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엄청난 내용을 품고 있으니 오늘 모든 내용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 뒤 채널 고정하시고 모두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집 앞으로 위치한 3.5m 폭의 도로변이 되겠습니다. 넓은 도로 덕분에 차량 진입도 무리 없이 가능하며 그 옆으로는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외부 모습을 보신다면 전형적인 옛날 주택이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고 대지 경계를 따라 설치된 담벼락은 상당히 높은 편이라 여러분께서 직접 현장에 방문하신다면 주택을 확인하시기 조금 힘들 수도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 속으로 모든 내용들을 담고 있으니 여러분께선 걱정하실 필요 없이 오늘 영상을 잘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 아무런 걱정이 없겠죠? 집 앞으로 위치한 도로의 경우 아주 오랫동안 사용하신 현황상 도로로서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대문 너머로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눈에 보시더라도 상당히 넓은 면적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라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고 대지 내부로 위치한 여러가지 제시외 건물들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의 대지들은 전체 두 필지로 나눠진 상태로 진행 중이고 현황상 1단지로 사용 중이며 두 필지 전체 면적은 633제곱미터 191.4평이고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토지 주변으론 전형적인 시골 마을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 주변으로 과수목들이 위치하고 있긴 하지만 집 주변으로 직접적인 영향을 줄 만큼 큰 면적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고민을 많이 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대지 위로 건축된 전체 건물의 면적은 117.09제곱미터 35.4평이고 그 중에서 공부상 주택으로 등록된 건물들의 면적은 46.29제곱미터 14평입니다.
지금 보이는 전면부 주택이 여러분이 직접적으로 사용하시기에 좋은 주택이고, 주택의 구조는 목조의 시멘트 기와지붕으로 등록되어 있으나 실제 현황상 목조의 칼라 강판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으로 위치한 공부상 주택의 경우 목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다른 건물들의 대부분도 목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기에 여러분께선 대부분 철거가 필요한 상태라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철거가 필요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선 안전마진을 확보하신 뒤 입찰에 참가해 주셔야 하며, 여러분께서 저렴한 금액대로 취득하신 뒤 실제 거주하시는 환경 자체는 상당히 좋아 보였습니다. 영상 속에서 보이는 앞마당을 보시면 상당히 넓은 면적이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고, 주택 현관문까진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으며 포장이 되어 있지 않은 곳도 꽤나 많았습니다. 옆으로 위치한 건물들을 철거해 주신다면 아주 넓은 대지를 활용할 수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이 사용하실 주택을 살펴보니 옆으로 위치한 다른 주택들 중에서 이 집만 현재 수리가 되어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택 외벽은 몰타리 페인트로 마감되어 있고 창호는 샤시의 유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른 곳은 아무런 수리도 되어 있지 않으며 지붕이 교체된 주택만 사용 중이라 보시면 됩니다. 전면부로 위치한 주택의 경우 위생 및 급 배수 설비에 유류 보일러를 이용한 난방 설비가 되어 있으며 다른 주택들의 경우 재래식 난방을 사용 중입니다. 재래식 난방이라 하면 대부분 아궁이에 불을 뗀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하고, 건물들의 사용 승인 날은 1958년입니다. 생각보다 너무나 오래된 주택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선 무조건적인 안전마진 확보는 필수적으로 확보하셔야 하니 이 부분에 대해선 꼭 잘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외부 경계면을 확인해 보시면 다소 애매한 상태인 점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께선 물건을 취득하시고 철거를 진행하실 때 지적 측량을 꼭 진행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항공으로 더 높이 올라가 오늘 소개해드린 매각 물건의 경계면을 확인하고 주변 환경과 상세한 주소와 금액적인 내용까지 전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각 물건의 경계면이 보이고 있습니다. 서두에 설명드린 그대로 전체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두 필지 중 첫 번째 토지를 1번으로 정한 뒤 설명드리고 그 옆으로 위치한 토지를 두 번째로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토지의 면적은 180제곱미터 54.4평이고 지목은 대지로 이루어져 있기에 농취증 발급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토지의 경우 453제곱미터 137평이고 이 토지 또한 지목이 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두 필지 토지의 전체 면적은 633제곱미터 191.4평이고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토지 경계면 자체로는 현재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며 지금 표시해드리는 경계면의 경우 제가 직접 현장에 방문해 지적도와 위성지도를 통해 확인해보며 체크해온 내용이며 최대한 지적도와 유사하게 표시해드리고 있다 봐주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대지 바로 앞으론 3.5m 폭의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으로 위치한 토지의 경우 아주 오랫동안 사용된 현황상 도로로서 아무런 피해도 주지 않으며 창씨명동 명의로 지정된 토지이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흐른 뒤 국가로 귀속될 토지입니다. 그러니 도로 사용으로 인한 어떠한 분쟁의 여지도 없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 속으로 관통하는 도로는 대부분 국유지 정식도로로 지정되어 있어 실제 사용하시는 현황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다시 대지로 돌아와 주택과 제시외 건물에 관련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현황상 1단지로 사용 중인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들은 무엇 하나 빠짐없이 포함되어 있어 여러분께서 골치 아플 일은 전혀 없습니다. 전체 건물의 면적은 117.09제곱미터 35.4평이고 그 중에서 지금 표시되는 건물이 오늘 중점적으로 소개해드린 수리된 주택이며 주택의 면적은 26.45제곱미터 8평이고 목조의 시멘트 기와 지붕으로 등록되어 있지만 실제 현황상 목조의 칼라강판 지붕으로 사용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표시되는 또 다른 주택이 있습니다. 현재 표시되는 이곳의 경우 공부상 주택으로 등록은 되어 있지만 실제 사용은 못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 면적은 19.84제곱미터 6평입니다. 구조의 경우 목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져 있으며 철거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제시외 건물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주택의 뒤편으로 위치한 제시외 건물 기역번, 화장실 및 보일러실 공간을 제외한다면 나머지 건물들은 사실상 사용하시기 좋은 편은 아니며 철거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제시외 건물 기역번의 경우 6.5제곱미터 1.9평의 면적을 보유하고 있으니 오늘 주택은 사실상 10평 조금 더 되는 면적이라 봐주셔야 하며 지금 표시되는 다른 건물들의 경우 무엇 하나 빠짐없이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전부 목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져 있어 슬레이트 처리 비용을 생각하신 다음 철거 비용을 산정해 주셔야 합니다. 주택의 방위를 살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남동향을 바라보게 건축됐으며 남향보단 동향에 조금 더 가까운 상태였습니다. 촬영 당시 날이 흐린 편이라 정확한 채광량을 확인할 순 없었지만 주변과 전면부로 높은 건물이 없어 낮 시간 동안엔 좋은 채광량을 보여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물건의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도군 이서면 대곡리 소재에 위치하고 있고 자그마한 농촌 시골 마을 속으로 위치한 물건이라 보시면 됩니다. 대구광역시에서 1시간도 걸리지 않아 광역도심지에서 거주를 하시더라도 이동하시기 무척이나 쉬운 곳이며 청도 군청까진 자차 기준 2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주변으로 위치한 생활편의 시설을 이용하시기에도 좋은 편이고 굳이 군청 방면으로 이동하지 않으시더라도 주변으로 여러가지 편의시설들을 모두 갖추고 있어 실제 사용하시는 현황에 있어서 아무런 문제도 없습니다. 주변은 전형적인 농경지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마을 속으로 위치한 토지가액 자체가 그리 높지 않아 추가적인 토지를 취득하시는 부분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느껴지니 여러분께서 오늘 물건과 더불어 추가적인 토지까지도 생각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위치를 설명드리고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물건 내역까지 한 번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매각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대구, 경산, 청도, 밀양, 창녕, 합천, 고령 등이 위치하고 있고 대구광역시청까진 자차 기준 30분 정도로 이동이 가능하며 주변으로 위치한 다른 지역군에서 이동하시기에도 무척이나 좋은 편입니다. 그러니 오늘 물건을 취득하시는 데에 있어 위치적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조금 더 가까이 오시면 남측으로 청도군청과 청도 IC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진 대략 20분 내로 이동이 가능하며 군청 방면으로 이동하시면 도심지 부럽지 않은 생활편의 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집 주변으로 지방도와 국도까지 모두 위치하고 있어 자차만 보유하고 계신다면 어디로 이동하시더라도 큰 불편함 없이 거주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이 있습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아주 유명한 관광지도 위치하고 있으며 집 주변으로 할인마트가 위치하고 있어 굳이 군청까지 이동하지 않더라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매각 물건이 위치한 마을이고요. 마을 입구에서 오늘의 집까지는 대략 900m 정도를 들어오셔야 하고 왕복 6차선의 도로변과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도로 소음에 대해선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최근에도 거래된 내역이 있을 만큼 인기 있는 마을에 여러 가지 카페와 갤러리도 위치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신 대중교통 사정이 부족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택시를 이용하시기엔 좋은 편이니 자차가 없더라도 쉽게 이동은 가능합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매각물건지고요. 현재는 한 필지만 표시되고 있지만 전체 두 필지로 진행 중이며 위성지도로 표시되는 경계면과 다소 오차가 심하다고 보셔야 합니다.
하지만 지적도를 통해 살펴본다면 대지 경계 내의 모든 건물들이 정확히 안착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실제 취득하시는 현황에 있어서 문제가 될 일은 없다 보시면 됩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 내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10만 1745 관련 물건 번호 2번이고요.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도군 이서면 대곡리 1143-3번지외 한 필지고요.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입니다. 최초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2억 1,100만 원에 평가됐고 현재는 1회 유찰로 인해 6,300만 원 폭락한 1억 4,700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금액적으로 조금 더 상세한 내역을 설명드려보자면 현재 진행 중인 최저가격에서 1회 유찰 시마다 30%씩 낮아지는 저감률을 적용했고 1회 추가적으로 유찰 시 1억 300만 원, 4회차엔 7,200만 원, 5회차엔 5천만 원의 취득이 가능합니다. 주변 토지 시세를 살펴보니 평당 26만 원에서 82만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고 건축비는 별도로 계산해 주셔야 합니다. 평당 금액은 현재 77만 원이고 3회차엔 평당 54만 원, 4회차엔 평당 37만 원, 5회차엔 평당 26만 원의 취득이 가능합니다. 매각기일은 2023년 11월 22일 수요일 오전 10시에 대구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됩니다. 매각 현황을 살펴보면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으로 진행 중이고 두 필지의 대지 전체 면적은 633제곱미터 191.4평이고 주택과 제시외 건물의 전체 면적은 117.09제곱미터 35.4평입니다. 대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고 주택의 구조는 목조의 칼라 강판 지붕이고 제시외 건물은 시멘트 블럭조의 슬레이트 지붕, 강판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의 사용 승인 날은 1958년이고 건축물 대장과 건물 등기까지 모두 등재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진행하실 내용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매각 물건 현황표를 보시면 대지와 주택, 그리고 제시외 건물까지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고 주택과 제시외 건물들은 전체 1,100만 원 정도에 평가됐으며 현재 1회 유찰로 인해 주택은 사실상 공짜나 다름없는 수준이고 대지만 보더라도 주변 시세보단 훨씬 더 저렴하게 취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시외 건물들의 철거 비용까지 생각하셔야 하니 추가적으로 조금 더 유찰이 될 때를 기다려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정평가 유황표를 보시면 경상북도 청도군 이서면 팔조리 소재 목림교차로 북동측 근거리에 위치하며 주위는 농촌의 자연부락과 농경지 그리고 임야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차량 출입이 가능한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하며 간선도로 등의 일반 교통사정은 보통인 편입니다. 동양 완경사지대 내의 일단으로 사다리형의 자체 지반 대체로 평탄한 단독주택 부지입니다. 동측으로 3.5m 폭의 아스팔트 포장도로와 접하며 수리된 주택으론 위생 및 급배수 설비, 난방 설비가 되어 있으며 공부상 등록된 다른 주택의 경우 재래식 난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보시면 현재 등재된 분이 아무도 없으며 이건 부동산을 방문하였으나 거주자 부재하여 만나지 못하고 전입세대 열람 결과 해당 주소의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완벽한 빈집이라 봐주시면 됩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보시면 2017년 12월 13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는 권리가 없는 아주 깨끗한 매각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로써 경매 물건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임장과 충분한 고민 후 금액 결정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의 값싸고 좋은 물건들로 찾아올 테니 전국에 저렴하면서 좋은 매각 물건을 찾으실 때는 땅땅정보통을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 부탁드려요. 추가로 멤버십 운영도 하고 있으니 더 좋고 많은 혜택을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려요. 멤버십 가입 후 혜택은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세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